지난주까지만 해도 완연한 봄 기운이 느껴져 박동혁, 김재현, 박진포, 오민석, 민훈기, 이어서 원정팀 포천시민축구단의 선발 라인업을 살펴드리겠습니다. 네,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이 진영 왼쪽이 홈팀 울산시민축구단, 그리고 진영 오른쪽이 원정팀 포천시민축구단입니다. 올리지 않고 왼쪽으로 갑니다. 박진포 벌려줬습니다. 크로스 올라갔습니다. 슈팅! 아, 왼쪽으로 갔습니다. 박동혁 선수를 노렸던 크로스, 그리고 박동혁이 헤딩까지 가져가 봤시죠. 네, 울산시민축구단과 포천시민축구단의 2022 K3 League 4라운드 경기 전반 종료됐. 네, 주심의 휘슬 소리 불렸습니다. 후반전 울산시민과 포천시민의 경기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자, 포천시민 곧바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슈팅 막았습니다. 세컨 볼 슛 골! 들어갔습니다. 선제골은 포천시민이 들어갔습니다. 19번의 김동률 선수 선제골을 선물했습니다. 자, 지금 이 세컨 볼을 김용준 선수의 슈팅, 그리고 김동률이 세컨 볼을 가져갔습니다. 포천시민 원정 경기에서 소중한 비진에게 빈틈이 생겼습니다. 올려줬습니다. 약간 길게 헤더! 오, 벗어났습니다. 아, 지금은 머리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상당히 위협적인 공격을 시도했던 울산시민축구단 김재현 선수가 헤딩으로 다시 한번 골문 쪽을 겨냥을 했는데 여기서 아무도 맞지 않았습니다. 김재현 선수가 다시 한번 붙입니다. 네, 끈질기게 이영경 쪽을 받고 구종욱에게 왔고 오른쪽에서 걷어냈고, 아, 지금 슛! 골! 동점골! 동점골을 따내는 것은 16번의 울산의 이현성이었습니다. 울산의 이현성 교체 투입되면서 득점을 이끌어냈습니다. 여기서 맞은 공. 자, 이현성이 이번에도 세컨볼에서 집중력을 이어갔습니다. 결승골을 넣게 될 수도 있고요. 충분한 시간입니다. 자, 붙여줬고 울산시민 탄력을 받을 수 있을지. 구종욱 왼쪽으로 줬고 슈팅 들어갔습니다. 역전! 그리고 역전은 캡틴 조예찬이 만들었습니다. 울산시민 88분 동안 내내 끌려가다가 울산시민 3분 만에 역전을 이뤄냈습니다. 자, 여기서 구종욱에게 볼이 갔고 왼쪽을 받고 조예찬의 슈팅! 왼쪽 니어 포스트를 겨냥했습니다. 2대2 울산시민 이렇게 역전을 만들어냅니다.
네, 이렇게 경기 종료됐습니다. 울산시민축구단과 포천시민축구단의 경기 46분까지 김동률이 득점으로 앞서갔지만.